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인기입니다. 음성이 잘 들리십니까? 매일 아침 8시부터 8시 반까지 한국경제TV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또 시황 전략, 아침에 또 리딩, 네, 프리마켓 시장 말씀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음성 잘 들리시면 우리 박수 한번 칠까요? 네. 반갑습니다. 8월의 마지막 날 금요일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 중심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을 잘 세워가고 계시지요? 네, 어서오세요. 쿠스님 잘 지내셨어요? 가을님 반갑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또 간단하게 답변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글로벌이 좋아집니다. 어저께 엔비디아가 시간외에서 3%대 이상 빠졌었다가 정규 시장에서는 0.7% 하락하면서 또 장중에 또 우리 시장 외국인들 선현물종 매수 가담되면서 생각보다 어저께 좋았던 흐름이었었죠. 네. 다우가 0.16% 상승 전개. 유별곤듀님 안녕하세요. 네, 안나왈님 반갑습니다. 궁금한 점 개별 종목 제외 있으시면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또 말씀드릴게요. 김문주 선생님 어서오세요. 네. 분숙양님 반갑습니다. 인사도 매번 하시는 분들만 네, 인사하시는 것 같아요. 네. 요즘 그 메이저가 매수하는 종목들, 최근에 하나마이크론이라든가 또 슬슬 또 일부 주서엔지니어라든가 순환매, 은행주라든가 증권보험, 움직임 좋았어요. 다우가 0.16% 강보합권 움직임, 나스닥이 0.53% 상승, S&P 500이 0.32% 상승, S&P 500은 6,500 넘어가면서 사상 최고치 경신. 다우존스 지수는 블루칩이죠. 네. 나스닥은 기술주들, S&P 500은 중대형주 쪽, 러셀 지수는 중소형주 쪽, 그죠? 네. 반도체가 0.49% 올라왔는데, 반도체에서는 역시 엔비디아가 실적 좋게 나왔다가 시간에 빠졌다가 장중에 또 한번 반짝거리면서 올라와가지고 0.79% 하락으로 마감이 됐어요. 엔비디아, 그 다음에 애플 0.9%대 상승 전개되면서 조금씩 올라오지요. 최근 애플이랑 관련된 종목들 LG이노텍이라든가 BH 움직임 좋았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나키김님, 김정현님, DSJ님, 헤른님, 네, 잘 지내셨어요? 퀸님, 반갑습니다. 안인기가 원래 팬이 없었다가 이제 팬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특이한 말투, 이상한 목소리, 또 잘 생기지는 못했지만은 어쨌든 메이저가 매수하는 종목들로 집중하면서 단기 단타 전략 좀 잘 드리고 있는데, 요즘 제가 드렸던 종목들 대부분 다 빠르게 또 올라오고 있지요. 올라가는 종목들 집중하기 때문에 상승 추세주로의 집중 매매로 차분한 꾸준한 계속 상승. 안인기의 유튜브 다 들어오셨나요? 네.
홈 동영상 쇼츠 라이브 재생 목록 게시물, 요 게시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오늘 시황 전략 아침에 7시 40분에 또 올려놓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엔비디아 0.79% 하락, AI 수요 입증에 미증시 올랐다. 반도체주 강세를 좀 보였다. 네. 다우 나스닥 S&P 100 반도체 올라왔고, 마이크론이 좋았었죠? 마이크론이 3.61% 상승 전개되었다. 삼성전자는 울었다. SK하이닉스는 웃었다. 엔비디아 실적에 반도체주 온도차가 보인다. 정책금리 훈풍 부는 증권주, 상법개전, 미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에 최근에 증권주 또 지주사들 좀 좋았었죠. 네. 그래서 조선주, 방산, IT 소부장, 지주사, 증권, 비만 치료 등등 섹터의 대장주들이 순환 반등이 나오고 있다. 현재 나스닥 선물이 0.06% 하락 중, 네, 야간 선물 0.42% 상승 마감됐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 3200 돌파와 지지력 발휘될 가능성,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로 집중 매매 전략 좋다. 이렇게 또 간단하게 올려놨는데, 요즘 안인기의 이 유튜브 구독자 수가 지금 22,996명. 자, 4명 더 구독하셔서 우리 23,000명 한번 구경 한번 하시자고요. 아닌 게 매일매일 정성스럽게 또 이렇게 성실하게 시황전략 종목들 또 메이저 매수주 계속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계좌는 또 금방금방 좋아지고 향상되는 거지요. 마이크론이 좋았습니다. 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저점 찍더니만 또 한번 개선되는 분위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죠. 네, 메모리 반도체주 대장 마이크론이 올라오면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또다시 개선될 수 있어요. 하이닉스 좀 올라오네. 어저께도 좀 좋았던 모습인데 다시 한번 27만원대까지 올라오면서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 테마의 대장주로 집중 매매. 최연금님, 안 대표님 반갑습니다. 좋아요. 네. 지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른님, DSJ님, 김정현님, 나키김님, 네, 오윤만님, 멘트가 귀에 쏙쏙 들어와요. 딕션이 좋으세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재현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미시장은 괜찮다. 네, 분위기 좋다. 저점 찍고 턴이 나오는 다수의 종목군들 섹터 대장주 움직임 좋았습니다. 우리 시장은 좀 막혀 있습니다만 저는 상방 보고 있어요. 네, 시장은 조금 지금 두 달 이상 박스권에 막혀가 좀 지루할 수 있겠지만은 주가라는 것은 내려오지 않았을 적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 상승 분위기, 그 다음에 눌렸다가 또 한번 상승 분위기, 눌렸다가 또 한번 상승 분위기인데 지금 두 달 이상 좀 막힌 박스권인데요.
요 박스가 연출된 다음엔 재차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중기적으로 3600선 정도 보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지난번 고점대인 3316선의 돌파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1파동, 조정 2파동, 상승 3파동, 현재 4파동으로 보시고 다시 한번 5파동 상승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외국인들 기관들 매수하는, 지수는 박스권 막혀 있다 하더라도 메이저 매수는 올라가니까 장중에 메이저 매수 중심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네, 계좌 시원한 상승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네, 금요일은 즐거우신가요? 금요일에는 네, 모든 게 좀 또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조금 넓어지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움직임 좋았던 종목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하나마이크론. 와, 제가 지난번에 우리 방에서 요때 매수 전략 좀 드렸었거든요. 네, 하나마이크론 저점 찍고 DMI 차트 매수 신호 떴을 적에 양양양양 매수하자, 양양양 돌파. 지금 아닌 게 종목들이 다 좋으니까 조선주라든가 IT 소부장이라든가 최근에 매수했던 로봇주 좀 고점에서도 파니까 또 확 빠져버려요. 네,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이렇게 제가 하나마이크론 어저께 그저께 저점입니다. 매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전략 좀 드렸었는데요. 매수문자 이렇게 드렸죠. 회원님들께 와우넷 강환인기 단기 매수 하나마이크론, 코드번호 067310 12,400원대 매수하자. 후공정 대장주예요. 8월 27일날 지난 수요일날 매수 아침에 9시 31분 30초에 하나마이크론 매수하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종목들이 이렇게 또 날아가는 거예요. 예. 요때 매수 전략 드린 이후 어저께 또 뭐 급등 나오면서 또 단기 15%대 올라왔는데 DMI 차트 매수 화살표 뜨는 종목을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면은 쫓아가는 매매. 이게 뭐예요? 메이저주 추세 추종 매매입니다. 1박 2일 코스로 15%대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정배열 들어보셨지요? 21선 올라갈 적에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고 수급이 좋아지면 또 한번 양양양 돌파가 나온다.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 계좌 상승의 지름길인 만큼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화면을 잘 지켜보고 있다가 올라가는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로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계좌 상승. 제가 과거에 이제 삼성중공업이라든가 뭐 여러 번 6,000원, 7,000원대부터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매수하자. 요때 열심히 또 매수, 열심히 좀 많이 말씀드렸던 요게 이제 2배, 3배 올라가는 것이, 그죠? 네. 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2만원 초반부터 매수하자. 네, 말씀드린 이후로 또 이렇게 또 강력하게 슈팅 상승 7만원대까지 올라왔던 모습. 조선주 쪽도 제가 한화 엔진부터 해서, 그죠? 네, 한화 오션부터 해서 오랫동안 매수했던 종목들이 이렇게 또 신고가 나오고 돌파하는 거 보면은 중장기적으로도 단기적으로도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은 좋은 전략이다. 한 여사이다님, 네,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메이저 매수주 잠깐 좀 살펴볼까요? 오늘도 메이저 매수주는, 오늘 알테오젠 좀 올라오는군요. 네. 메이저 매수주 알테오 최근에 21선 이하권 내려오다가 조금씩 개선되는 분위기. 두산 퓨얼셀도 일부 좀 매수합니까? 네. 수소 대장주 지난번에 범한 퓨얼셀이 상터치 나왔는데 상 유지가 좀 안 됐었다. 윗꼬리 좀 길게 달렸지만 또 범한 퓨얼셀, S퓨얼셀, 네, 이것도 좀 윗꼬리 온 개별주. 그래서 두산 퓨얼셀도 한번 개선되기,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계속 순환매 연출되고 있어요. PSK가 또 한번 올라옵니까? 네, 4.49% 상승 전개되면서 최근에 PSK, 유진테크, 원익 IPS, 테스, 전공정 증착장비, OLED 반도체 관련된 전공정 관련된 종목들이 또 한번 양양양 돌파, 저점 찍고 터닝, 우상향, 회복력 개선되는 분위기. 네, 같은 섹터 안에서도 계속 실적 좋은 종목들이 움직임 좋기 때문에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을 잘 또 취하시면 좋죠. 최근에 한국조선해양 좋았었죠? 네, HD 한국조선해양, 오, 양양양 돌파만 나왔었고, 현대힘스도 한번 또 올라왔나요? 네, 양양 돌파, 양양양 돌파. 케이프도 한번 또 올라오면서 조선 기자재 관련된 종목들이 순환매, STX 엔진도 한번 또 반짝거리면서 올라왔는데 어제 거래량 너무 많이 실려가지고 오늘 좀 쉬어가는 모습이지만 우상향, 동성화인텍도 또 한번 올라오죠. 네, 신고가 나오면서 제가 이거 16,000원대부터 네, 방송 출연하지 많이 말씀을 했었는데 강력하게 또 밀어붙이고 있어요. 조선 관련된 종목들은 요즘 뭐 오랫동안 우상향 전개되지요. 네, 초저온 보냉제 관련된 종목으로 또 한번 지난번에도 저때 저희 여러분께 좀 매수 괜찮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바닥 직돌이만 또 올라오고, 그래서 이 DMI 차트 매수 신호 뜨는 종목은 정배열 돌파 나오고 수급이 좋아지는 시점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기 때문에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을 세워가신다면 계좌는 정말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한여사이다님, DMI 숫자 세팅 얼마로 하는 거예요? 네, 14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14. DMI 차트 세팅. 네, 14로 대부분 다 고정되어 있는데 DMI만 보지 마시고요. 이 메이저가 매수하는 장중의 수급 분석을 통해서 움직이는 종목들 같이 집중하시면 금방 좋아집니다. 네.
23,000명 넘어갔나요? 드디어 22,000, 아직 4명 가입, 구독 안 하셨어. 아, 구독을 많이 하셨구나, 이제는. 이제 안인기 유튜브 얘기 안 하셔도 되겠네요. 그죠? 22,996. 자, 4분만 더 구독하셔서 안인기랑 같이, 예, 23,000명 한번 또 만들면 좋지요? 네. 요즘 시장이 센 종목도 계속 움직임 좋기 때문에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여러분, 화면 구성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화면을 잘 구성시켜 놓고선 가는 말에 동영상 놓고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옛날에 전업 투자하다가 좀 잘 안 돼가지고 그때 인터넷에서 고수 한 분을 만나가지고 제가 수원에 그때 식사하러 가면서 아마 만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훌륭하신 전업 투자자분들을 만나서 그 성공 사례를 듣는데, 그분이 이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 화면을 잘 구성시켜 놓고선 가는 말에 집중하다 보니까 계좌 금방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주식 25전 알려주는 HTS 화면 구성법, 그리고 추세 파악 이거면 끝, DMI 차트, 보조지표 구성하는 방법. 아까 보조지표 우리 한유사이다님께서 몇 놓고 보냐 그래서 14 놓고 보시면 된다 말씀드렸었는데, 그 다음에 장초반부터 알 수 있는 수급 분석 꿀팁 공개. 제가 드렸던 책에도 다 나와 있지만은 책 다 받아보셨죠? 네. 두 번, 세 번 보시면 아, 안인기의 전략대로 화면을 잘 구성시켜 놓고선 가는 말을 올라타야 되겠다. 그래서 주가라는 것은 오바 상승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수급이 좋으면. 오바 상승 전개되면 내려오고, 예, 고점 찍고 내려오고, 오바. 지난번에 로보티즈 제가 화요일날 공개방송 진행하면서 제가 10만 6,500원 넘어가면 예, 다 팔겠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요때 예, 좀 팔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화요일날, 그지요? 그때 예, 약간 오바 상승 나오고 21선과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이젠 고점이다. 메이저가 매도가 나온다 말씀드렸더니만 딱 또 8만원 이하권, 8만원, 9만원 이하권 내려와가지고 최고점 매도는 기가 막혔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만, 지금은 개인들이 좋아하는 건 못 갑니다. 최근 엔터주 그때 좀 팔았었죠? 네. YG 엔터도 또 고점에서 제가 팔자 말씀드리면 또 슬슬 또 내려오고, SM도 좀 고점에서 팔았더니만 또 슬슬 또 내려오고, 하이브도 그때 예, 30만 5천원 넘어가면서 팔아야 된다 말씀드렸더니만 또 내려오고, 개인들 좋아하는 종들은 내려오고 메이저 매수주 중심으로 최근에 또 주사엔진이 올라오나요? 어저께도 일부 방향수 매수해봤는데 역시나 또 한번 올라오는 분위기. 그래서 지수는 막혀 있는데 외국인들 기관들 프로그램 매수하는 종목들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철저하게 화면을 잘 세팅시켜 놓고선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올라가는 종목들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을 잘 또 세워가신다면은 계좌 금방 좋아질 수 있어요. 요즘 쉬운 장입니다. 그 다음에 뉴스주, 이슈주. 어저께 현대 ADM도 한번 반짝 돌파한번 나왔었고, 현대바이오도 한번 또 올라왔고, 그 다음 네오이뮨텍도 한번 또 올라오면서 사실 매수가 쉬운 종목들은 아닌데 한 번씩 또 뉴스 뜨는 종목들이 반짝반짝. 부국증권도 한번 올라왔죠. 예? 조정 보이더니만 횡보하더니만 또 한번 상승. 지수와 관련된 종목들, 자회사 지분이 많은 종목들, 상법 개정안 수혜주 쪽으로 해서 또 한번 반짝, SK도 한번 또 올라왔고, 코오롱도 한번 또 올라오면서 사실 개인들이 좋아하지 않는 지주사, 개인들이 좋아하지 않는 조선주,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은 빠지고 개인들이 싫어하는 메이저 매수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프로그램이 매수하는 종목들로 단타, 단기 스윙 전략만 취해가신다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금방 좋아집니다. 제가 이제 우리 방 회원님들과 같이 최근에 매매했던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매매했던 종목들이 강력하게 또 한 번에 반등 상승 연출 수익률 보시게 되면은 괜찮죠? 네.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들부터 해서 그 전에 매수했던 종목들, 어제 그저께 매수했던 하나마이크론 15% 올라왔고, 최근에 삼천당 제약, 또 리아켄바이오, 대덕전자도 요즘 좋아지고 있어요. 저점에서 매수했던 한국항공 우주 11%대, 현대미포도 13% 올라왔고, 두루두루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들과 그 전에 매수했던 종목들, 완전 뭐 옛날에 매수했던 뭐 200%, 300%, 500% 다 올라왔지만, 그래서 제가 올해 작년 11월 달부터 해가지고 추천 종목 횟수를 보니까는 약 200개 가까이 이렇게 하루에 한 개 또는 두 개씩, 예, 전략을 좀 드리고, 오, 215번째까지. 그래서 제가 스타일이 아침에 잘 지켜보고 있다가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프로그램이 매수한 종목들의 집중 매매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중형주, 중대형주, 섹터 대장, 테마 대장주로 들어가는데 그 종목이 바로 올라갑니다. 그게 뭐예요? 추세, 추종 매매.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섹터의 대장주로 집중. 힘 있는 종목들이 계속 반짝반짝거리기 때문에 현재 시장은 철저하게 가는 말, 요거죠, 요거. 어렵지 않아요. 실적과 성장성이 좋은 양봉주. 양봉주가 그날 양봉 뜨고 양양양 돌파 나오거든요.
오늘 첫 양봉이라면 수급 좋으면 매수하면 내일도 양봉, 모레도 양봉, 돌파, 슈팅, 스윙 전략, 그죠? 프로그램 매수, 외국인들, 기관들 대량 매수주, 가장 핫한 주도 섹터의 대장 종목, 거래대금 상위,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겠고요. 정부 정책주, 글로벌 정책주, 보조지표에서는 DMI 차트 보조지표 매수, 신호, 매수 화살표 떠가지고 가는 말에 집중하신다면은 계좌 금방 좋아집니다. 네. 화면 한번 구성해 드릴까요, 제가? 예를 들어 코오롱이라는 종목이 있다고 쳐요. 코오롱은 좀 싫어하시는 종목이니까 최근에 움직임 좋았던 것 중에서 그래도 저점 찍고 올라가는 종목들 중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 네, 좀 집중했던 종목이 예를 들어서 두산 로보틱스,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있다고 칩니다. 네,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요게 이제 DMI 차트 매수 신호 떴죠. 이날 뜬 다음에 이때 10% 이상 올라가. 지금은 좀 밀려 내려오지만 밑에 보시면 요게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입니다. 아, 내일 오전 10시에 제가 기법 분석, 예, 기법 강좌를 제가 안인기 유튜브에서 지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들어오셔가지고 아침 10시부터 해가지고 네, 여러분들의 꼭 필요한 내용들 토요 기법 강좌 안인기 유튜브에 토요일 오전 내일 10시부터 11시까지 화면 구성, 그 다음에 메이저 매수주 골라내는 방법들, 가는 말 올라타는 전략, 그리고 센 섹터 대장 힘 있는 종목들 같이, 그 다음에 보조지표에서 DMI 차트 구성하는 방법들까지, 화면 구성까지. 중요한 것은 장초반부터 메이저 매수한 종목도 골라내는 방법이잖아요. 제가 내일 안인기 유튜브 방송 통해서 토요 특강을 진행할 테니까 꼭 기억하셨다가 10시에 안인기 유튜브 들어오셔고 저랑 같이 계좌 상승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책 너무 좋아요. 네, 한년사이다님 감사드려요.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섹터 대장주, 안인기 인기 종목, 네, 유튜브 구독하시고 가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DMI 차트 매수 신호 뜨는 종목들이 반짝 돌파 나오는데 대부분 이제 저는 21선 이하고 내려오다가 수급 좋아지면 이제 올라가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검은색 선이 기관들 매수, 빨간색 선이 외국인들 매수 같이 세팅 씌워 놓고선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 좋아요. 음봉이 많으면 빠집니다. 주가는. LNF 최근에 음봉이 많았지요? 예, 고점 찍고 21선과 거리가 멀어지면 고점이다. 지난번에 9만원 넘어가면서 팔아야 됩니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넘어가면서 예, 오바 나오고 그 다음에 음봉이 많아지니까 급락 나오는 거예요. 개인들 매수, 기관들 매도. 2차전지 요즘 분위기 좀 안 좋았죠? 네. 개인 투자자분들 2차전지 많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섹터 대장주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그리고 현재 장초반부터 딱 거래량이 실리는 섹터가 있어요. 어저께도 조선주가 좀 좋았었는데 HA중공업도 한번 올라왔죠? 네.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는, 여기 또 신고가 나오네요. 그죠? 이거 제가 지난번에 이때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드려가지고, 그죠? 8월 4일날 기억납니다.
올라가는 분위기 속에서 메이저가 매수하니 돌파 상승 연출된다. 매수 한번 해보자. 그때가 8월 4일. 차트만 보면 제가 추천했던 게 기억이 나요? 네. 머리가 좋은지 안 그것만 기억나는지 어쨌든 네. 둘 다겠지만 머리는 좋진 않습니다. 8월 4일 날 9시 02분에 공개방송 때 여러분들께 강호안인기 메이저 매수 중 HJ중공업 미국 진출 기대가 이때부터 이제 조선주가 또 떠버렸잖아요. 그죠? 8월 4일 날 제가 여러분께 공개방송 진행하면서 매수해야 됩니다. 전략 좀 요때입니다. 요때. 예? 근데 오늘 신고가 또 나오는 거죠. 이렇게. 메이저 거래량 증가 양 밑에 빨간색 봉이 거래량 증가봉이에요. 거래량 증가되면서 올라가는 봉이라면은 한 번 더 가는 분위기. 전에 조정위에 또 한 번에 반등 나오고 어저께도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또 이틀 동안 양양 양양양 양봉 두 개째 추세 추종 매매 전략으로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니까 에너지가 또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본 방송은 한국경제TV 유튜브 LIVE 채널로 유료 상품 또는 개별 종목에 대한 상담 불가능 양해 바랍니다. 네. 제가 또 약간 VIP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우리 <laughs> 피디님께서 예? 자, 질문 있으실까요? 궁금한 점 올려주세요. 제가 또 간단하게 좀 그래서 DMI 숫자 세팅 14로 보시고요. 14. 올라갈 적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한 개 뜨고 두 개 뜨고 세 개 뜨는 시점에서 이제 매수인데 강력하게 또 밀어붙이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좋은, 오늘도 아침에 조선 기자재 또 HJ중공업부터 해서 종들 또 빠르게 성광벤드 최근에 좀 좋아졌죠? 네. 바닥 지고 터닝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뜨네요. 그죠? 정배열에 돌파 나올 때마다 매수 신호 뜨면 또 한번 반짝, 매수 신호 뜨면 또 한번 반짝. 안인기 유튜브 들어오셔서 화면 구성, 장중수급, DMI 차트 매수 신호 뜨는 종목들로 집중만 하신다면은 계좌 금방금방 좋아집니다. 네. 자동차도 좀 좋아지고 있죠. 현대글로비스가 대장 역할하고 있어요. 삼양식품이 어저께 신고가 나오면서 또 사상 최고치 경신. 요즘 뭐 실적 좋은 종목들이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다 보니까는 계속적으로 우상향 연출되고 있어가지고 실적 성장성, 메이저 매수주, 상승 추세주, 올라가는 종목들로 집중만 잘 하신다면 계속 주도주로 계좌는 상승이 전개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저는 여러분들이 돈을 좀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주도주로. 그리고 네, 주식으로 많이 고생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내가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는데 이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은 못 갑니다. 그래서 메이저가 매수하는 그 섹터 대장주로 집중 꼭 하셨다가 네.
그러니까 요즘 어떤 게 좋대, 조선이 좋대, 요즘 뭐 방산이 괜찮대, 또 뭐 최근에 뭐 지수가 좋아. 그럼 그 종목의 주도주가 무엇인가, 대장주가 무엇인가를 정확히 간파해가지고 그쪽으로 쫓아가는 거예요, 주식은. 센 섹터. 그리고 메이저가 매수한 종목들은 잘 안 빠집니다. 너무 개인들이 좋아하는 잡주, 부실주, 저가주, 소외주, 하락 추세주, 그 다음에 내려가는 종목들 너무 개별 잡주 하지 마시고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은 한 번 더 가니까 철저하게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테마 대장. 요즘은 외국인들 기관들이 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 큼지막한 종목들이 올라가는 경향이 좀 높아요. 최근에 파마리서치라든가 또 삼양식품이라든가 다 섹터 대장주 큼지막한 종목들이죠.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센 섹터 대장주. 2차전지 안 물어보세요. 오늘은 어저께 물어보신 것 같은데 2차전지, 예, 2차전지 좀 시간이 걸립니다. 예, 추세가 좀 무너지고 지난번에 에코풀은 제가 58,000원 넘어가면서 약간 오버합니다. 21선과 거리가 좀 멀어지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고점에 대한 인식이 있어요. 좀 챙겨야 되겠습니다. 말씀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올라오더니만 좀 내려오죠. 이 21선, 검은색 선 21선인데 주가는 21선 기준으로 거리가 많이 벌어진단 말이죠. 그럼 오버 상승입니다. 수비 나빠지면 또 내려와 버려요. 최근에 개인들 매수, 외국인들 매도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2차 전지는 최근에 또 고점 찍더니만 우하향, 소강 상태, 약세, 눌림목 나중에 올라가겠지만 다른 쪽의 섹터 워낙에 좀 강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계속 순환매 연출되는 분위기로 봐야죠. 그래서 갑자기 또 올라가는 약간 스몰 캡 이슈 뉴스주는 1박 2일 당일 코스로 치고 빠지는 전략. 오버 나오면 고점 팔고 또 저점에서 일부 좀 매수하는 트레이딩 전략으로 그때그때마다. 더존 비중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이때 메이저 매수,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또 같이 개인들 매수, 기관들이 매수하는 게 또 저점 찍더니만 올라오면서 네, AI 소프트웨어 쪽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죠. 시장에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장주 위주로 올라가는 거예요. 대장, 1등, 주도주, 섹터. 그래서 현재 시장은 철저하게 화면을 잘 구성시켜 놓고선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2명! 여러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 더 안인기 유튜브 구독하셔서 오늘 22,998명 2명 올라왔는데요. 한 번 더 구독하셔서 안 하신 분들 23,001명 하시고 내일 오전 10시에 제가 토요일 특강 진행하면서 여러분들 꼭 필요한 내용들 공부하셔야 돼요. 주도주가 뭔지 파악을 해서 가는 말에 집중하시는 전략. 오늘은 시장이 좋습니다.
3200 넘어오고 섹터 대장주 중심으로 또 한번 코스닥 800선 넘어오겠죠? 네. 시장 상방 보세요. 횡보가 늘어질수록 상승이 전개되면 강력하게 올라갑니다. 요번에 또 금리 동결 나왔죠? 다음번에는 금리 인하하겠다고 코멘트 좀 나온 만큼 시장 유동성이 좀 펼쳐지고 있어요. 지난번에 시장이 무너지려면은 이때 무너졌어야 되고 이때 내려왔어야 되는데 내려오지 않고 다음날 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 시장은 올라온 상태에서 횡보이기 때문에 횡보 이후엔 재차 상승장 보세요. 네. 하방보단 상방이 맞아요. 조정은 또 매수 기회입니다. 네. 저는 외국인들 일부 좀 매수하고 있어가지고 시장은 약간 시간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지만은 횡보 국면은 좋은 매수로 보시고 시장 결국 올라간다. 섹터 대장, 업종 대표, 메이저 매수, 1등 주도주로 좀 더 끌고 가는 전략도 좋겠고, 만약에 조정이 한 번씩 나온다면 좋은 매수 기회, 또 가두리 장세 박스권이기 때문에 상승한다면 또 좋은 매도 기회로 보시면서 그때그때마다 올라가는 종목들. 반도체요. SK하이닉스는 상승인데 삼성전자는 하락입니다. 네, 삼성전자 요즘 수급이 좀 안 좋아요. 7만원 일단 지지가 발휘되고 있는데 좀 무겁죠? 삼성전자. 네, 매물벽이 좀 있어서 72,500원 넘어오니까 또 물량 좀 나왔죠. 앞에 고점이 음봉이에요. 시간 좀 걸려요. 직전 고점이 음봉, 또 음봉, 음봉이면은 눌리는 흐름이고, 사실 삼성전자 아직까지 엔비디아랑 영향이 좀 없기 때문에 어제 하이닉스가 좀 좋았었죠? 바닥 직전이면 또 어저께 또 좋아졌는데, 네, 이렇게 또 앞에 고점이 양봉이면은 조정에 또 한번 상승 나오니까는 직전 고점이 양봉이냐 음봉이냐 장중 수급의 모습 보면서의 단기 단타 스윙 전략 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주감사님 조금 전에 구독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가는 말에 집중하시는 전략인데 어쨌든 현재 시장은 하방보단 상방이고 조정은 매수이고 시원한 상승 나오는 종목들 집중하셔서 계속 상승을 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어휴 벌써 시간도 이렇게 됐네요. 내일 오전 10시에 제가 아닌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특강 꼭 들어야 되는 특강을 진행할 테니까는 꼭 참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마칠까요? 감사합니다. 파이팅! 잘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